재밌게 시작해볼게요. 집중! EV의 Salted Peanut Roll. 일단 뜯고 챙기고 품격있게 케이스에 담겨있어. 전형적인 롤케이크처럼 생겼네. 땅콩크림은 생각보다 적게 들어가 있고 먹어보면 시원한 우유가 필수야. 돌아온 이상해씨의 초코팡팡 뜯어보자. 보물 챙기고 빵에 점이 많네. 점 빼러 가야겠어. 반으로 갈라보면 진짜 초코팡팡이야. 완전 초코가 가득 차있어. 먹어보면 물에 탄 코코아 맛. 피카피카 달콤 앙 버터 샌드. 빨리 뜯어봐. 어? 소파 쿠션. 자세히 보면 앙금하고 버터하고 이중으로 되어 있어. 그리고 맛은 호불호가 갈리는 맛이야. 돌아온 고스 초코케이크. 뜯고 챙기고 완전 대왕 초코파이. 이거 떼어내고 갈라보면 역시 초코크림이 듬뿍 들어있어. 생긴 거하고 다르게 먹어보면 엄청 부드러운 식감이야. 뜨아거의 크림 퐁당 카스테라. 포장 뜯는 방법은 이렇게. 포크도 들어있어. 식사 시작해야 하나? 중앙에 있는 하얀색 크림 한 입에 다 먹어버리고 싶어. 뜯어서 보면 어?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다른 쪽도 한번 뜯어보자. 어? 크림은 중앙에만 있나봐. 대박! 그리고 나는 이 빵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제 띠부씰 공개할게요. 첫 번째, 거북왕. 두 번째, 태긴구르. 세 번째, 링곰. 네 번째, 꾸왁스. 마지막, 왕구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